무엇이냐 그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런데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어지신 사랑은 뭘로 나타났느냐? 우리를 속량해 주심으로 나타났습니다. 뭘로 나타났어요? 우리를 속량해 주심으로. 2절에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속량하셔서 해방시켜 주셨고, 또 바벨론 70년 포로 생활에서 거기서 또 하나님께서 수고의 값을 주시고 속량하셔서 해방시켰습니다. 속량이라는 것은 값을 주고 샀다 그런 뜻입니다. 뭘 주고 샀다고요? 값을 주고 샀다. 노예 생활하는데 노예 값을 지불하고 해방시켜서 자유를 줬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은 신앙적인 용어로 구원, 구속, 대속, 속량 이 네 가지는 다 용어는 다르지만 같은 뜻입니다. 대속, 내 대신 내 죄값을 갚아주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 대속, 내 대신이라는 뜻이 들어가요. 구속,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의 목숨값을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으로 삼으셨다. 또 속량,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노를 받아서 그 공의의 심판 앞에 멸망을 당해야 되는데 아들 예수님을 희생시키시고 예수님께서는 자기 목숨을 값으로 주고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이 선하시고 어지신 사랑을 가지셨는데 우리에게 실제로 나타난 열매가 없다 그러면은 말은 선하시고 어지신 사랑을 영원토록 베풀어 주신다고 하지만은 나타난 열매가 없으니까 그건 말뿐이지 우리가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선하시고 어지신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데 그게 뭘로 나타났다고요? 속량. 자기 아들까지도 희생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공의와 죄값에서 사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자기 목숨까지 내놓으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공의와 죄에서 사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을 보겠습니다. 신약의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 몸인 것 같지만은 우리의 것이 아니다, 그 말씀이에요. 우리 몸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 앞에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지옥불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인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누구를 값으로 주셨어요? 예수님을 값으로 내어주시고, 예수님은 자기의 목숨을 값으로 내어주시고 우리를 사셨습니다. 그래서 속량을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천국 복락을 상속받을 천국 백성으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농사를 짓지 아니하고 뭐 별다른 어떤 큰 대박나는 사건이 없어도 나 같은 걸 위해 아드님을 희생시키시고 나를 위해 목숨까지 바치셔서 우리를 죄와 멸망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성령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어떻게 하라고요? 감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4절부터 보면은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7절 다 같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을 이르게 하셨도다. 우리가 금년 한 해도 살면서 내일 일을 알 수 없는 험악한 세상, 시편 23편에 있는 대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일들로 피곤하고 지치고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른 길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품, 교회를 통한 신앙생활로 안정된 생활을 하게 해주셨습니다. 금년 한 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고 성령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우리가 어떻게 됐을까? 여러 가지 세상 일들로 넘어지고 피곤하고 지쳐서 주저앉고 곁길로 나가고 마귀의 종노릇이나 하고 그럴 수밖에 없었을 텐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통에서 건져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셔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안정된 생활을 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깨닫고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고통에서 건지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냥 이 세상 살아가다가 여러 가지 일들로 피곤하고 지치고 근심 걱정 중에 주저앉고 쓰러지고 신세한탄하고 원망불평하고 소망을 버리고 절망하고 그런 것이 아니고, 4절 5절을 보면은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이 일을 해도 마음에 평안이 없고 저 일을 해도 평안이 없고, 그래서 주리고 목이 말라 영혼이 피곤하여졌습니다. 그래서 은혜도 없고 기쁨도 없고 소망도 없고 짜증만 나고 캄캄하고 답답하기만 하고 다른 사람에게만 핑계만 대고 책임을 전가하고. 그런데 그렇게 목 주리고 목이 말라 피곤하고 안정되지 못한 가운데서도 6절에 보면 어떻게 했다고 그랬습니까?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근심 중에 어떻게 했어요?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곤하고 지쳐서 짜증내고 근심하고 또 다른 사람 핑계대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런 거는 믿음의 사람이 할 일이 아니에요. 설사 그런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핑계대거나 다른 사람에게 책임 전가하고 원망이나 불평하지 말고 근심스러운 일이 있어도 그때 누구를 이렇게 부르짖으라고요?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 아이들에게도 그걸 가르쳐줘야 됩니다. 너희가 앞으로 세상을 살아가는데 지금 생각지 못한 여러 가지 고통스럽고 답답하고 어려운 일들을 만날 것이다. 그때 근심하거나 다른 사람 원망 불평하고 핑계대고 포기하고 주저앉으려고 하지 말고 근심 중에라도 누구에게 부르짖으라고요? 하나님께 기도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또 뭐라고 하셨습니까? 여호와라는 뜻이 뭐라고 그랬죠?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주시는 하나님. 어려운 일을 당해도 어떤 일을 당해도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그리하면 내가 너를 건져줄 것이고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할 것이다 말씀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삶에 어떠한 열악한 환경과 어려움에 처했다 할지라도 근심 중에라도 하나님께 부르짖기만 하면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주신 하나님이라. 고통에서 건져주시고 또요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고 안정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감사드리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8절 9절 말씀을 보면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하시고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니 하나님께 감사드리라는 거예요. 시편 107편 8절 9절입니다.
그러면서 1절에서 하신 말씀을 다시 상기시키며 찬송하고 감사드리라는 거예요. 1절에서 뭐라고 그랬죠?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셨는데 8절에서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럼 하나님께서 어지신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은 무엇인가? 9절에 그가 사모하는 영혼은 만족하게 해 주시고 주린 영혼에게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어떤 하나님이세요? 사모하는 영혼에게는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우리의 영적 만족이 없고 캄캄하고 답답하고 희망이 없는 상태가 된 것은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갈급해하지 않기 때문이다. 또 신약에서는 뭐라고 하셨습니까? 지금 추수감사절 절기인데요. 수고하는 농부가 먼저 거둔다. 그렇게도 말씀을 하셨어요. 그 역시도 우리의 인생길, 나그네길, 원치 않는 일들이 일어나고 여러 가지 악령, 마귀, 이단 세력을 비롯해서 불신앙의 세력들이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며 우리의 영육간에 피곤하고 지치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주린 영혼이 돼서 갈급해 나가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신다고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만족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사야서 40장입니다.
구약 1015쪽점의 이사야서 40장 27절부터 읽어보세요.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곤비하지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삶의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을 만나가지고 아이고, 우리 이 형편 하나님께는 숨겨졌으며 하나님께서는 내 송사, 내 원통한 일을 풀어주시지도 않아. 그러면서 낙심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내 사정은 모르는 것 같아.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있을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뭐라고 하십니까? 28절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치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너 지금 당한 일 하나님은 모르는 것 같냐? 하나님이 지금 피곤해가지고 지쳐서 하나님이 쓰러진 줄 아느냐? 하나님이 지혜가 없고 명철이 없어가지고 너 당한 어떤 일들, 휩싸인 일들 그거 모르시는 줄 아느냐? 다 아신다고 그겁니다. 그래서 29절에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그 다음에 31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을 것이다. 독수리가 날개치며 파다닥 창공으로 올라간 같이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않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할 텐데, 사실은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앙망하지 사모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내 사정 몰라. 기도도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지도 않고 왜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나 자기 자신을 살펴서 회개하지도 않고 그러면서 하나님은 내 사정 모르시는가 봐. 하나님은 피곤하고 지쳐 계신 모양이야. 하나님은 나를 버리셨나 봐. 그리고 원망 불평만 한다 그거예요. 무엇은 않고요? 앙망하지는 않고. 그래서 세 번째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되는데 그는 사모하는 영혼을 어떻게 해요? 만족해 주십니다. 사모해보면 알아요. 교회 와서도 예배 드릴 때 사모하는 심령은 찬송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심직하게 열과 성을 다해서 가사의 뜻을 생각하며 자기 자신을 바쳐서 찬송을 하고, 또 기도 드릴 때도 앞에 대표가 기도할 때 같은 마음을 가지고 아멘으로 화답을 하고, 말씀을 들을 때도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에게 주실 은혜는 무엇입니까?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사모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받아보라고요. 그럼 하나님은 분명히 사모하는 영혼을 어떻게 해요? 만족해 해주시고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영적으로도 그래야 하고 우리의 처한 육신적인 생활에서 누가복음 18장에 보면은 아무 힘도 없고 돈도 없고 줄도 없는 과부가 나오잖아요. 누가복음 18장 1절부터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다. 그러죠. 지금도 재판장들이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해서 자기 마음대로 하는데 예전에는 더 말할 것이 없었죠. 그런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습니다. 과부니까 남편도 없고 대개 또 가난하고, 어떤 배경도 조치가 못하죠. 그런데 그가 원통한 일을 당했어요. 어찌할 수가 없어서 그래도 원통함을 풀고자 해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고 재판장을 찾아가서 말을 합니다. 근데 재판장이 뭡니까? 4절에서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하, 저거 내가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데 너 과부 돈도 없고 줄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것이 와서 뭐라고 지금 그러냐, 무시하고 다니다가 어이 열흘이 됐는데도 찾아오고 20날이 됐는데도 찾아오고 한 달이 갔는데도 계속 아침 저녁으로 찾아다니면서 애원을 하니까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laughs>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날마다 찾아다니며 나를 번거롭게 하니 만약에 이 하는 거 보니까 풀어주지 않으면, 들어주지 않으면은 앞으로도 늘 와서 나를 괴롭히겠구나. 그러면서 그 재판장이 과부의 원한을 풀어줬다는 거예요. 6절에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나님을 무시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무시하고 우습게 하는 재판장이 그래도 날마다 찾아와서 간청하는 과부를 무시하지 않았는데 하물며 선하시고 어지신 사랑이 많으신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고 사모하는 영혼들의 만족함을 주시지 않겠느냐? 육신적으로 어려운 고난에서 건져주시지 않겠느냐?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8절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그렇게 나에게 간절히 찾아 앙망하며 사모하며 애절하게 부르짖고 믿음을 바치는 그런 성도들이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다고요? 사모하는 영혼 만족해 주시고 주린 영혼으로 갈급하게 주님의 은혜를 앙망하면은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더라. 그러니 그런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자. 기도하겠습니다.